셀러의 선택. 성공을 위한 한수, 지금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아이들이 좋아하는 표고버섯 키트로 재미있게 재배해보세요. 길러지는 모습을 기다리며 즐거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사 위입니다. 팜인팜 화분형 LED 식물 재배기는 미니멀한 디자인과 함께 채소 재배를 시작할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. 나만의 공간에서 식물을 키우며 즐거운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. 삼 위입니다. SA LED 스마트팜 식물 키우기 키트는 신기한 새싹을 키울 수 있어요. 한 개 더 사고 싶을 정도로 만족스럽네요. 이 위입니다. 아두이노 스마트팜 식물 키우기 키트로 재미있는 실험과 성장을 경험하세요. 가격도 저렴하고 다양한 기능이 매력적입니다. 일 위입니다. TWKL 이지그로우 식물 재배 키트로 방울토마토와 바질, 루꼴라를 쉽게 키워보세요. 지금 할인 중입니다.